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상주에 시공한 23평 경량 철구조 주택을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이 주택이고요. 경량 철구조로 시공을 했습니다. 지역은 상주인데요. 여기는 이 지구이지만 단열 기준은 1지구에 준하는 그런 시공을 했습니다. 벽체는 150도 되는데요. 난연 불연재, 그런데 200T를 썼고요. 그리고 세라믹 사이딩 했고 지붕은 260T의 징크 판넬로 시공을 마쳤습니다. 요즘은 다 불연재를 난연 가등급을 써야 되고요. 외벽은 역시 세라믹 사이딩으로 또 붙여서 16mm 짜리로 해서 시공을 했습니다. 외부에 이와 같이 조명을 달았고요. 그리고 여기는 마을 속에 이렇게 부모님 주택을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자제분들이. 지붕 모양도 단순하지만 깔끔하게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저쪽에 좌측에는 정화조가 있고 거기 수도가가 있어서 이쪽으로 해서 도로로 해가지고 배관을 작업을 했고요. 오수 우수관이 그쪽으로 했고요. 앞에는 콘크리트 이렇게 마감을 했고 그네를 놓았고 여기는 화단을 조그맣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방 하나, 이렇게 거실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포장을 했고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면 이와 같이 신발장을 시공을 했고요. 타일로 붙였고요. 그리고 천장은 무결 편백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타일로 이렇게 붙였고요. 그리고 좌측으로 들어서면서 이와 같이 삼연동 예쁘게 시공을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들어서면서 이와 같이 좌측으로 우측으로 이렇게 하부장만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장은 이렇게 깔끔하게 빈 공간으로 했고 뒤에 창문은 좀 크게 이렇게 시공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거실에서 보면은 우측에 방 하나, 중앙에 화장실, 그리고 좌측에 방 하나, 그리고 여기는 이와 같이 깨끗하게 대리석 타일로 시공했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거실 예쁘게 이렇게 천장까지 시공을 했고요. 3구짜리 LED로 이렇게 예쁘게 포인트 조명을 이렇게 했습니다. 예쁘게 이렇게 그림을 또 갤러리를 만들었고요. 소파를 놓았고, 그 다음에 들어서면서 중앙에 화장실이 있고요. 부모님이 쓰시는 곳이라 이와 같이 욕조를 하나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와 같이 변기, 세면기, 장식장, 타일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천장은 일자돔으로 마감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안방, 이렇게 어머님이 사용하시는 방이 되겠습니다. 자제분들이 참 훌륭하셔서 이렇게 효도를 잘 하시더라고요. 이쪽에 붙박이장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침대 있고, 이렇게 안마기도 이렇게 놓으셨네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방 두 개인데요. 뒤쪽에 방 하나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창문 하나 이렇게 달았고요. 천장에 조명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붙박이장 이렇게 시공을 마쳤습니다.
깔끔하게 이렇게 시공을 마쳤습니다. 이와 같이 붙박이장 있고요. 그리고 나오면서 우측에 이렇게 화장실, 그 다음에 부모님 안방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이 거실이 되겠습니다. 소파를 놓았고요. 23평인데요. 예, 딱 두 분이서 사용하시는 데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그리고 주방에 이렇게 탁자 하나 놓았고요. 작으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냉장고 하나 놓았고요. 아, 예쁘게 그림도 했고요. 그리고 이쪽에 다용도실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여기도 이와 같이 냉장고를 놓았고요. 이렇게. 그리고 뒤에로 나가는 후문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천장은 역시 무결 편백으로 마감을 했고요. 타일으로 마감을 했어요. 이렇게. 여기가 다용도실입니다. 이렇게. 이쪽으로는 이렇게 밥솥 렌즈 장이 있고요. 이쪽으로 뒤쪽으로는 창문을 좀 크게 해서 이렇게 했고, 타일로 요즘 유행하는 타일로 이렇게 시공을 마쳤고요. 대리석 가다로 이렇게 싱크대는 마감을 했고요. 전체적으로 이쪽에서 보면 거실이 이와 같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예쁘게 좌측에는 그림 석점을 했고요. 대형 TV 이렇게 시공. 그리고 요즘은 파티션 아트박스를 이와 같이 이렇게 타일로, 큰 타일로도 많이 하세요. 깨끗합니다. 이렇게 어르신들 보시라고 큰 TV로 이렇게 설치를 해 주셨네요. 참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안방 했고요. 그리고 장 이렇게 했고, 욕실 이렇게 했고요.
이와 같이 간단하게 그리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이렇게 시공했습니다. 이제 바깥으로 나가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택은 경량 철구조로 시공을 한 겁니다. 그리고 저희 주택은 좀 고가 좀 높게 해서 거의 6m 최고 높은 지점이 그 정도 되지 않나 싶고요. 한번 주변을 좀 보여드리고요. 예, 앞에는 이와 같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뒤에는 옆에는 여기 보일러실 이렇게 조그맣게 하나 했고요. 이렇게 고가 높이 했고요. 천장 두께가 워낙에 두꺼우니까 이와 같이 했고요. 현장에서 시공을 하면 주택을 아주 높게 이렇게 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야 공간층이 많아서 집도 따뜻하고요. 좀 집같이 보이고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옆에도 이와 같이 이렇게 6m가 좀 넘는 것 같은데요. 멀리서 주택을 한번 보여드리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자갈을 다 깔았어요. 여기에 배관을 묻어서 이쪽으로 오수 우수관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저쪽 뒤쪽에서 정화조 라인이 이쪽으로 와서 도로로 연결이 됐고요. 단순하게 하자 잘 안 나는 그런 구조로 시공을 했습니다. 깔끔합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 항상 감사하고요. 좀 부족하지만 그래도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하나 올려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택은 23평이고요. 방 2개, 화장실 하나, 다용도실 하나, 보일러실 하나, 그리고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이 주택은 경량 철구조로 시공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